아람아, 아람아, 아람아! 오늘 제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 보고 싶어 하시는 저 아람이의 모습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. 여러분이 보고 싶어 하시는 저 아람이의 예쁜 모습 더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다들 저 때문에 고생 많으셨어요.
아, 뭐해. 다들 뒤풀이 회식하러 가야지. 아, 뭐야. 분위기 왜 이래? 무슨 일 있었어?
지금 아람이 일진설 때문에 인터넷 난리가 났어요.
일진설?
여보세요? 아, 예, 예.
그게 뭔데?
그 저희도 지금 법적으로 대응하려고 하고 있고요.
아니, 누가 이런 짓을. 세상에, 이건 너무 심하잖아. 오늘 제 노래를 원하시는 분들이 없으실 거라 생각해요. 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않았어요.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?
아, 진짜 뭐하고 있어?
저는 다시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시는
재빨리 끌어내리지 않고!
아, 네.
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게. 부디 저를 믿어주세요.
아람아, 너 어쩌려고 그래?
나는 잊혀지고 싶지 않아. 아람아, 넌 잘못한 거 없어. 사람들이 나쁜 거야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다 잊어버리자. 어? 다시는 아무도 너 괴롭히지 못하게 다 잊어버리고 옛날처럼 지내는 거야. 나는 절대로, 절대로
뭐, 뭐야?
죽었어.
빨리 구급차 불러!
나는 절대로 잊혀지고 싶지 않아.